신규 상장 KODEX ETF 소개. KODEX 미국ETF산업 Top10 Index ETF. 전 세계 ETF 규모는 최근 10년간 연평균 19%씩 성장하며 2010년 이후 꾸준히 규모와 개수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KODEX 미국ETF산업 Top10 Index ETF는 이런 글로벌 ETF 산업의 핵심 기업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ETF 산업의 핵심 플레이어는 ETF 운용사, 지수 사업자, 거래소, 그리고 데이터 제공업체까지 네 가지로 분류되고요. ETF 산업이 성장하면서 수익의 선순환 구조를 이루어 해당 기업들은 산업 성장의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표 운용사인 블랙록, 지수사인 MSCI, 핵심 거래소인 CME 등을 포함하여 ETF 산업의 핵심 수혜주 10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데요. 각 산업의 투자 비중은 미국 상장 ETF 운용사 1종목, 지수 사업자 2종목, 거래소 3종목, 데이터 제공업체 4종목으로 구성됩니다. 지수 정기 변경 시 ETF 운용사 15%, 지수 사업자 30%, 거래소 30%, 데이터 제공업체 25%로 비중이 조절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성장하는 ETF 산업 수혜 종목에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KODEX 미국ETF산업 Top10 Index ETF에 주목해보세요. KODEX 미국ETF산업 Top10 Index ETF. 지금 검색해보세요.